제자들이 아니 부자는 천국 갈 수 없다고 하니까 놀라. 그래서 예수님이 소유와 하나님의 나라의 관계를 설명해 주셔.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 이십오, 낙타가 바늘귀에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. 이 말은 하나님이 전부가 아닌 자들은 천국에 합당하지 않다는 거야. 아까 부자 청년은 하나님이 전부는 아니었어. 여러분 교회를 다니시려면요, 정말 끝까지 다니시려면, 천국까지 도착하시려면 하나님이 전부가 아닌 자들은 그 자리에서 볼 수가 없어요. 그럼 우리는 뭐가 되냐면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가 되셔요. 우리 앞집 사람, 옆 사람 인사하자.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가 되세요. 또 이 말씀 잘못 해석해서 아 그러니까 부자는 안 좋은 거고, 이거 여러분 공산주의적 해석이야. 부르주아는 하나님 싫어해요? 아니에요. 부가 주님을 따르는 걸림돌이 되면 안 되지 않아. 주님을 따르는 지팡이가 돼야지. 우리는 부자만 되려고 그래. 그건 자본주의 신자야. 예수 그리스도 신자가 아니야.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가 되지.